아, 조인을 필두로 하는 덱 연구 중 조인에 대해서 좀 얘기해볼까요? 저도 한 말씀 거들자면, 조인이라는 애는 어떤 무장인가? 탱커죠. 1스킬이 통찰과 도발 그리고 액티브라는 게 특징이고. 네, 난시우님, 그게 이제 홍콩 서버 <clears throat> 티어 덱입니다. 홍콩 서버 티어 덱. 전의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다른데, 지금 이거 보면은 사실 다시 좀 여기서 돌아가자면, 전의는 보통은요 저쪽에 절대 반격 대신에 유혹을 들어줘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유혹을 줘가지고 CC기를 좀 더 챙길 수 있어요. 차라리 유혹 있으시면, 지금 제 생각은 좀 유혹으로 변경됐습니다. 원래는 절대 반격이 어떨까 했는데 이거 그냥 유혹으로 가세요. 유혹으로 가시면 통솔 찍으시고, 자, 절대 반격 가시면 무력이겠죠. 저 근데 유혹이 좀 더 좋아 보여요. CC기를 많이 걸어줘야 돼. 이 덱이 보니까 CC기가 없더라고. 유지력이 높은 덱인데 CC기를 안 챙긴다? 이거 조금 손해일 수 있거든요. 예, 유혹 가세요. 유혹. 절대 반격을 빼고 유혹을 갑시다. 그 다음에 통솔 찍으세요. 자, 조인이 우리 보면 시즌2 티어 덱 보면 이거 있잖아요. 사마이, 조조, 여기 조인이 들어갑니다. 자, 이거랑 조금 이제 같이 괴를 하는 게 이거 있죠. 화타. 이게 이제 티어 덱이라고 올라와 있잖아. 우리 다 알잖아요. 예, 전이는 많이 갈릴 수밖에 없어요. 걔는 전이는 그냥 많이 갈리는 용도예요. 걔는. 자, 일단은 이렇게 되고요. 얘가 또 0tier deck이라죠. 0tier? 0tier라 그러죠. 얘가 조인 이게. 이거랑 이거랑 차이점은 위나라 효과를 받기 때문에 스탯이 10% 증가합니다. 건물 다 찍었을 때. 그죠? 이 스탯 10%라는 게 그냥 능력치가 10%인데 증가인데, 방어력도 오르가고 방어력이 10% 증가되고 공격력도 10% 증가되고 속도도 10% 증가되고 뭐 이렇게 되니까 사실 10%가 아니에요. 이거 능력치 증가는 꽤 큽니다. 사실 제가 봤을 때. 뭐 그 외에도 이 두 개의 차이는 좀 있겠죠. 화타는 좀 더 힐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그리고 조인이 들어가면 조인이 들어가게 되면 뭐겠습니까? CC기를 넣을 수 있다. 넣어서 안정적이다. 두 개의 장단이 있겠죠. 이제 힐이 들어가서 안정적인 그런 메타는 얘네는 좀 짤짤이 되게 딜이 들어오는 되게 강하다. 근데 얘는 이제 뭐랄까 한 방이 센 되게 강하다. 왜냐하면 발동기나 이런 게 보통 한 방이 세잖아요. 감령 같은 애 생각해봐요. 그런 애들이 조인한테 딱 걸려가지고 도발 걸리고, 그 다음 유혹 들고 있는 조인한테 허망이 걸려요. 이러면 이제 유지력이 또 높아지겠죠. 조인도 시즌2에는 그냥 팔문금세 셔틀은 아닙니다. CC기가 뭔가요? 이거는 이제 롤에서 보통 많이 나오죠. 보통 많이 봄 요즘 다 아는데, 예, 크라우드 컨트롤이라 그래가지고 L이 두 개야 하나야 모르겠다. 아무튼 이거의 C의 C 약자예요. CC를 이제 두 개 뺀 건데, 예, 크라우드 컨트롤의 약자인데, 이제 상대 군중 제어기, 우리나라 말로 하면 군중 제어기예요. 군중 제어기에는 뭐 이런 게 있겠죠. 무장해제, 허망 뭐 이런 거 대표적으로 공포 이런 거 있고 뭐 이런 거 있죠. 허약도 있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이런 걸 이제 조인한테 보통 유혹을 넣어줄 겁니다. 탱커니까요. 도발을 맞아주고 맞으면 이제 유혹을 걸어주고 하니까. 그리고 조인은 저쪽에서 쓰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도 말씀해 주셨던 그 서황, 조조, 전이덱에서 전이가 없을 때 그냥 조인을 쓰는 방법도 있죠. 그러게 말입니다. 등갑병이 좋은 거 맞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중국 애들은 다 쓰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등갑병에 대해서는 이런 생각인 거죠. 이제 메타, 항상 우리는 메타가 항상 변하잖아요. 우리도 옛날 생각해보면 스타크래프트 정말 메타가 없을 것 같은데 계속 변하잖아. 지금도 막 보면 지금 이게 20년 된 게임? 근데 메타 계속 변함. 말이 됩니까? 저는 이 메타의 변화에서 있는 그런 어떤 변화의 어떤 중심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시즌2에서는 이 등갑병을 쓰는 덱이 엄청 많다. 티어 덱 보시면 아시겠지만 웬만하면 다 등갑 쓰죠. 예를 들어서 할배덱이라 하더라고요. 그 무슨 검은 별 뭐식 있죠? 화타, 아니 화타래. 그 좌자, 장각, 우길 이거. 이 덱도 이제 방패 덱으로 쓰죠. 그리고 아까도 했던 그 있죠. 사마이 덱, 조조, 화타라든지 혹은 조인 이렇게 하는 이 등갑병 다 이제 방패가 이제 등갑병을 그냥 드는 거예요. 방패는 이꼴 등갑병이다. 그러니까 이 등갑병의 효율이 좋다는 거죠. 사실 보면은 무기 피해를 통솔에 비례해서 깎아준다. 받는 피해, 무기 받는 피해 줄여준다. 이건데 이거를 줄여준다. 계속 잘리네. 좀 길게 해볼까? 이게 되게 효율이 크다는 거지. 이걸 우리가 생각을 다시 해보자면 이런 거죠. 자, 제유조 있죠. 제유조. 나 맨날 이거 헷갈려. 제조장인가? 이거를 보면요. 아마 이거에 대한 어떤 좀 해결책이 아닐까? 그 외에도 뭐 물리 피해 주는 우리 1tier deck 뭐 있지? 되게 다양하잖아요. 일단 위기병 덱, 조조, 정욱, 하우돈 이런 것도 보면 얘네는 연소 효과가 없어요. 연소 효과 없는 애들한테는 정말 좋다는 거지. 이 등갑병을 또 쓰는 애들이 보면요. 쓰는 애들, 책략가, 통솔이 낮음. 통솔이 낮은 애들이 이 퍼센티지로 깎는 데미지. 그렇기 때문에 효율이 좋음. 거죠. 책략가들이 이제 시즌2에서 좀 많이 날뛰기 시작하니까 등갑병이 이제 걔네한테 딱 안성맞춤이라는 거지. 그나마 이거의 카운터는, 자, 카운터 분명히 있죠. 카운터는 연소효과. 그 연소효과의 대표 주자는 뭡니까? 1번 오도독, 2번 원소, 일단 뭐 3번 서서 이런 게 있겠죠. 근데 서서 잘 안 쓰죠. 이건데 오도독이 보면요, 지금도 우리가 관점이 오도독이 별로야. 사실 별로야. 우리가 1군이라고 쓰긴 하는데 얘는 보면요 조금 딜이 약해. 몰아치는데 약해. 이거 그래서 어제도 제가 이제 뭐 어제 그젠가? 그제 이제 얘기를 했죠. 오도독에 대한 어떤 그런 생각. 그냥 아예 관점을 바꿔가지고 유지력을 높여가지고 하자. 아예 차라리 그렇게 하자.
몰아치지 말고 아무튼 제 생각에 이렇게 하는데 아무튼 <clears throat> 주류로 평가받더니 오도독이 좀 뭔가 밀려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껏 이랬으니까. 그러니까 이 가위바위보죠. 가위바위보. 이렇게 또 등갑병이 득세를 하게 되면 오도독이 또 다시 빛을 발휘하겠죠. 빛을 발하겠죠. 이런 오도독의 어떤 오도독이 좀 이제 인식이 안 좋아졌을 거예요, 분명 중국에서. 그러니까 안 썼을 거야. 원소야 뭐 이게 뭐 비주류죠 솔직히. 제가 뭐 원소 장임 주준 그거 덱 제가 뭐 얘기 안 했으면 다들 안 썼을 거 아니에요, 원소. 중국에서도 뭐 비슷하겠죠. 그리고 원소 주준 장임이 무서워가지고 저 등갑병을 안 쓴다는 것도 좀 오바지 사실. 원소는 막 이만큼 얘만큼 이제 오도독만큼 연소 효과를 많이 쓰는 것도 아니야. 이 원소는 오도독에 비해서는 연소가 많이 쓰이진 않아. 뭐 불벼락을 무차별 도륙 대신에 써도 되지만 이런, 그러니까 지금 이건 이거죠. 이미 벌어진 상황에 대해서 제가 그냥 평가를 하는 거라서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 마치 그런 거죠. 수능 출제위원이 이제 진짜 원작자가 생각한 바를 완전 다르게 이해할 수도 있는 거. 일단 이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등갑병을 쓰지 않을까? 등갑병을 쓰지 않을까? 메타 변화에 있어서 그리고 사마이라는 걸출한 뭐랄까 유지력 높은 책략 딜러가 등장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등갑병이 어떤 사용처가 이거 괜찮은데 하는 어떤 그런 이슈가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너도 나도 이걸 쓰지 않았을까? 근데 등갑병을 하려고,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등갑병을 해야 얘가 잘 버티는 거야. 그죠? 그게 아니면 얘는 사마이는요 8턴까지 버텨야 진짜 힘이 나온다. 아니면 쓰레기 이거죠. 그런 걸로 인해서 우리가 등갑병을 좀 다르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중국이 쓴다고 해서 써야 되는 것도 아니라고 봐요. 이게 어떤 메타가 아직 우리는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가위바위보라는 걸 명심해 둬야 돼요. 게임은 항상 이래요. 뭐는 약하고 뭐는 강하고 이게 있어. 이거는 이제 등갑병은 좀 리스크를 키우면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연소 효과를 쓰는 덱은 5개 중에 하나 한 개다. 그럼 4개를 상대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출발할 수도 있지. 그 4개한테는 우리가 사마의가 잘 이기니까. 혹은 사마의 말고는 할배덱이 효율이 좋으니까. 전쟁이랑 항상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효율이 좋아야 되는 거. 내가 상대 병력을 2배 이상 깠으면 2배 이상의 효율이 있는 거고. 그런 거니까. 맞아요. 관우의 상처가 또 있죠. 관우의 상처 같은 디버프 해제도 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시즌2에는요. 이것도 좀 문제가 될 것 같긴 한데, 이 병서에 이런 게 있기도 하거든요. 디버프 해제 이런 게 있어요. 디버프 해제를 할 수 있는 어떤 이런 애들이 좋아지지 않을까? 아, 근데 오도독한테 녹더라고요? 그렇구나. 일단 <coughs> 오도독이 <coughs> 웬만한 덱한테는 강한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쓰긴 하는 거죠. 근데 뭐 제유조라든지 이런 애들이나 아니면 뭐 그 외에 뭐 조만간 나올 이제 시즌2의 어떤 덱한테는 좀 밀린다는 거지, 힘이. 그래서 아마 안 쓰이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오도독을 분명 안 쓰겠죠. 안 쓰니까 이 덱이 날아다닐 거 아니에요. 전 그 생각을 이제 바탕으로 하는 건데, 오도독도 근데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이런 사건으로 인해서 연소효과 적군 다수 대상한테 부여하는 이런 것도 있고, 오도독도 되게 좋아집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도 있고, 태평도법도 있어요. 자, 이런 게 개체 효과, 이런 거 이제 육손이 들게 되면 딜도 상당히 올라가거든요. 발동용, 그러니까 백미 플러스 개체계예요. 이건 백미에다가 지력 영향 더 올라가거든요. 일단 오도독의 가장 큰 문제점은 딜이 폭발적인 딜이 아니라 잔잔딜이 계속 들어가는 거야. 근데 이 연소는 중첩이 돼. 그러니까 잔잔딜이 누적이 되는 게 아니라 바뀌는 거야. 계속 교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시너지가 그렇게 크진 않죠. 그 시너지를 터트리는 게 이 육손인데, 그래서 태평도법에다가 이제 불란대 부채질, 그거 두 개를 딱 들고 하면 육손이 딜이 엄청날 거다. 이제 개책, 이제 이 크리티컬 효과를 터트리면 감염 같은 느낌이 날 수 있단 말이죠. 이거.